사랑하는 자녀야, 오늘 이 밤 주님의 평안이 너의 마음을 감싸주길 바란다. 조용히 눈을 감고 내 음성에 귀 기울여 보렴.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네게 주고 싶은 것은 두려움이 아니란다. 세상은 너를 자꾸 불안하게 만들고 너의 마음을 조급하게 하겠지만 나는 너에게 전혀 다른 선물을 준비해 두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 하였단다. 디모데후서 1장 7절. 나는 너에게 능력과 사랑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과 상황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절제의 마음을 주었단다. 그러니 용기를 내거라. 내가 지금 주저앉고 싶어 할 때도 나는 결코 너를 떠나지 않는단다. 두려움은 내 것이 아니란다. 나의 사랑과 능력은 지금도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에게 주고 싶은 것은 평안이란다. 세상의 소란과 두려움 속에서도 내 평안을 너에게 주리라 약속했단다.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남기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두려움에 눌리지 말고 내 평안에 내 마음을 맡기거라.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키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너의 연약함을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의 깊은 한숨조차 나는 듣고 있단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8장 26절. 내가 아무 말도 할 수 없을 때조차 나는 네 마음을 알고 있으며 내가 직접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단다. 사랑하는 자녀야, 너는 이 세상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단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2장 12절. 나는 너로 하여금 진리를 깨닫게 하고 은혜를 누리게 하려고 너와 함께 하고 있단다. 너는 이미 내 안에 있고 나는 너 안에 거하는 것을 기억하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택한 것 잊지 말거라. 너는 내가 세상에 보내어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도록 부름받았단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 안 모든 사람에게 빛을 주느니라. 마태복음 5장 14절 15절. 빛으로서 내 삶이 주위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게 하여라. 나는 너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나는 너를 끝까지 사랑하며 너의 연약함 속에서도 함께 있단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시편 63편 3절. 내가 너를 지키며 내가 넘어지지 않도록 손을 잡아주겠다. 믿음으로 나아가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지켜보호하며 어둠 속에서도 너를 비추는 빛이 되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내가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거라. 나는 너와 함께 길을 걷고 있단다. 사랑하는 자녀야, 너의 기도를 나는 듣고 있으며 항상 너와 대화하고 있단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지니. 열왕기하 20장 5절. 고민과 무거운 짐을 내게 맡기거라. 나는 너에게 쉼과 안식을 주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위해 예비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거라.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14장 1절. 믿음으로 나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모든 길을 인도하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나는 너의 마음을 아는 자라. 내 모든 아픔과 고통을 내게 내어놓거라. 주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셨단다. 디모데후서 1장 7절. 내 사랑 안에서 쉼을 얻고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의 길을 인도하고 너를 보호하는 자임을 잊지 말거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내가 힘들 때에도 나는 너와 함께 걸으며 내 발걸음을 붙들어주고 있단다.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새 힘으로 강하게 하리라. 너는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오를 것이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40장 31절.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용기를 내거라. 나는 너를 높이 들어 올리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네 연약함과 무거운 짐을 다 알고 있단다. 내게로 와서 내 말을 듣고 내게 배우라. 마태복음 11장 29절. 너의 짐을 내려놓고 내게 기대어 쉬어라. 내 사랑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너의 믿음은 나의 기쁨이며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내 사랑 안에서 너는 안전하다. 내가 너를 영원히 지키리라. 나는 너의 주님이자 친구임을 잊지 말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통해 세상의 빛을 비추길 원한다. 너의 삶은 소중하고 특별하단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마태복음 5장 14절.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함을 믿으며 용기를 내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너의 눈물을 닦아주리라. 주는 위로자시며 너의 곁에서 쉬게 하시는 분이란다. 내가 너와 함께할 때 어둠은 사라지고 빛이 비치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나는 너를 절대 혼자 두지 않겠다. 내가 넘어질 때 일으켜 세우겠다. 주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27편 1절. 내가 너를 붙들어 평안과 힘을 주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의 삶에 선한 일을 이루고 너를 아름답게 자라게 하리라. 내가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예레미야 29장 11절. 너는 나의 계획 안에 있으며 나는 너를 사랑으로 이끌고 있단다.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의 모든 걱정을 맡아주리라. 너는 내 안에서 쉼을 얻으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내게 맡기면 너는 평안함을 경험할 것이다. 사랑하는 자녀야, 나는 내 안에 평안을 심었단다. 세상이 주는 것과는 다른 평안이다. 너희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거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나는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기뻐하고 너의 길을 인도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민수기 6장 24절. 네가 어디에 있든지 내 은혜가 너를 감싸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의 마음을 새롭게 하리라. 너의 생각과 마음을 바꾸어 놓으리라. 이와 같이 너희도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 말고 내 인도하심을 따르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리라. 어떤 상황에서도 길을 알게 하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내가 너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의 죄를 사하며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1장 9절. 부담을 내려놓고 내가 주는 자유를 누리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위로하며 네 마음을 치유하리라. 그가 상한 마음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시편 147편 3절. 내 손길을 느끼며 내 사랑으로 치유받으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에게 용기를 주고 약할 때 강함을 더하리라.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고린도후서 12장 9절. 고난 중에도 내 힘을 의지하며 나아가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평강으로 감싸리라. 두려움과 걱정을 떨쳐버리거라. 내 평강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 평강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내 평강 안에서 안식을 찾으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와 함께 걸으며 네 걸음을 붙들고 있단다. 주께서 너를 지키시리니 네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시편 121편 8절. 내가 네 곁에서 끝까지 함께하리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에게 희망을 주며 미래를 약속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를 향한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예레미야 29장 11절. 희망을 잃지 말고 내가 준비한 길을 따르거라. 사랑하는 자녀야, 내가 너를 사랑하며 내 품에 안기기를 원한다. 내 사랑 안에서 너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찾으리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자 항상 너와 함께하는 친구란다. 이제 편안히 쉬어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의 모든 걱정과 두려움을 안아주리라. 주님의 사랑 안에서 깊은 쉼을 누리길 기도한다. 지친 하루 끝 성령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